안녕하세요, 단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. 자, 오늘은 2018년 11월 9일 다이어트 39일차 체중을 공개하는 날입니다. 자, 체중부터 봅시다. 자, 과연 오늘은 얼마나 체중이 줄었는지. 자, 84.1까지 내려왔어요. 이게 좀 전에 잰 건데 왜 하루 전에 측정해 봤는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84.1까지 내려왔습니다. 이거 오늘 오후 5시 현미밥 반 공기랑 황태국을 먹었고요. 그리고 지난주에 85.8이었으니까 전주 대비 1.7kg가 줄었습니다. 허리둘레는 96cm고요. 오늘의 배, 이 정도. 유도를 1시간 하고 왔고요. 그리고 달리기도, 인터벌 달리기도 20분간 하고 왔습니다. 2주 전에 83.7까지 내려갔다가 지난주에 85.8까지 다시 올라갔다가 이번에는 84.1로 내려왔습니다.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어요. 제가 먹는 걸 너무 조금 먹는 것 같아요. 내일부터라도 먹는 거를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써가지고 건강한 음식들로 좀 많이 먹어야겠습니다. 어쨌건 지난주보다 1.7kg가 줄었으니까 그거에 일단 만족을 합니다. 일단은 80kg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단기 목표고요. 최종 목표는 70인데 한 73에서 75 사이에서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. 일단은 목표 체중을 정하기보다는 보기 좋은 몸을 만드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일단 보기 좋으면은 거기서 멈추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. 구독은 이쪽, 관련 영상은 이쪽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!